갑작스럽게 며칠 전부터 영탁에 대해서 뉴스가 나왔는데 문제는 영탁이 결혼을 한다는 뉴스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정말 영탁이 결혼을 하는 걸까요? 영탁의 이상형으로는 앤 해서웨이, 줄리아 로버츠처럼 미소와 성격이 시원시원한 분이 좋다고 했는데요. 이건 영탁이 감정 소모를 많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하죠. 또한 싸우면 바로 푸는 스타일이냐, 시간을 갖는 스타일이냐도 갈리는데 영탁은 자신이 잘못하면 인정하고 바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데 마냥 미안한 게 없으면 끝까지 팩트체크를 하며 사과하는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사과를 바로 하지만 잘못이 없으면 굳이 사과하지 않는 것이죠. 사실 영탁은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각인되어 있지만 그만큼 기부도 많이 하는 스타입니다. 최근 영탁은 경북 지역 산불 피해 이재민을 돕기 위해 성금 1억 원을 기부했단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영탁이 학창시절을 경북 안동에서 보낸 만큼 이번 기부는 각별한 의미를 더하는 것 같은데요. 영탁은 요 몇 년 사이에 가장 핫한 스타 중 한 명이 됐는데요. 2020년을 강타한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스타가 됐고 뛰어난 노래 실력뿐 아니라 밝은 긍정 에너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1983년생인 영탁은 37세에 유명해진 늦깎이 스타인데요. 지금의 성공 뒤에는 15년간의 힘겨운 무명생활이 있었죠. 기약 없는 무명생활은 스스로 자신의 강점을 낙천적인 성격으로 꼽는 영탁으로서도 너무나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는데요. 현실의 벽은 높았고 기회는 오는 것 같다가도 다시 멀어졌죠. 어려움을 거듭하면서 가수를 포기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스스로도 의심하던 꿈을 지켜준 것은 다름 아닌 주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변의 믿음과 응원, 그에 감사하는 마음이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자리까지 영탁의 등을 밀어주었죠. 영탁은 안동에서 외동아들로 태어났는데요. 군인 아버지와 공무원 출신 어머니로 점잖은 가풍에서 태어난 영탁은 사람들 앞에 나서기를 좋아하고 말썽꾸러기였습니다. 어른들에게는 혼나기도 했지만 흥이 많고 잘 놀아 친구들 사이에서는 인기 만점이었죠. 원래는 방송인을 꿈꿨는데요. 언론정보학부에 진학해 청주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는데 뜻밖의 계기가 삶을 바꾸게 됐습니다. 휴학 중에 2004년 영남가요제에 재미 삼아 참가했는데 대상을 차지했던 것인데요. 그때 부른 노래가 임재범의 비상이었는데 세상에 나가 당당하게 자신의 꿈을 보여주겠다는 의미의 곡이었죠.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무대에 선 순간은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됐고 영탁은 가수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하고 서울로 상경했는데 그때가 22살이었습니다. 영탁은 2005년 영화 가문의 위기 OST에 참가했고 2007년 사랑한다로 데뷔하면서 발라드 가수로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이후 4인조 그룹 소울, 발라드 듀오 박지 등 그룹 활동을 하면서 드라마 시티헌터, 치즈 인 더 트랩 OST에도 참여하며 활동했죠. 2009년에 SBS 스타킹의 그룹 소울로 출연해 가창력과 모창 실력을 선보이며 우승했고 2013년에는 히든싱어 휘성편에 출연해서 3라운드까지 올라가며 조금 눈길을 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큰 소득은 없었다는데요. 택배 아르바이트, 대학교 실용음악과 시간 교수 등을 하면서 틈틈이 생활비를 충당해야만 했죠. 여전히 가수로서는 무명이었고 고정 수입은 제로였으니 월세 낼 30만 원도 없어서 사촌동생 집에 얹혀 사는 처지였죠. 서른이 넘어도 무명을 벗어나지 못하자 좌절감이 들었는데요. 가수가 되면 무대에 서거나 TV에 나오면서 멋지게 포장된 삶을 살 줄 알았는데 그러기는커녕 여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스스로가 창피해 가수라고 나서기도 싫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결국 2014년에는 가수 일을 잠시 접었는데요. 비록 가수로 빛을 보지 못했지만 영탁은 실력 있는 싱어송라이터였기에 보컬학원 강사와 보컬 디렉팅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박효신, 플라이 투 더 스카이, 환희, 다비치, 슈퍼주니어 등 여러 유명 가수의 작업을 돕거나 애니메이션 OST를 부르기도 했죠. 영탁은 2016년까지 총 7장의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OST에 참가하거나 방송 출연 기회를 얻을 때마다 희망을 품었지만 거듭 소속사 사정이 나빠지거나 여러 문제가 생겨 계약을 해지하게 됐습니다. 계속 실망을 맛보면서 포기하고 싶은 유혹에 사로잡히기도 했죠. 하지만 스스로도 자신을 믿지 못할 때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그를 붙잡은 것인데요. 영탁의 지인들은 영탁에게 밥과 술을 사주면서 너 가수 일 잘하는 것 같으니까 좀 더 버텨봐라고 북돋아줬고 부모님도 무심한 듯한 성정의 애정을 담아 응원해주었죠. 어머니는 너 그래도 작년보다 오늘 더 노래 잘한다며 지나가는 듯한 말로 아들의 발전을 칭찬했고 군인 출신인 아버지는 내가 아직 노래 실력이 부족하다. 내가 부족해서 안 되는 거니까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가수가 되도록 노력해라. 알았나? 라며 다그치듯이 말씀하시며 응원해주셨죠. 영탁은 주변 사람들의 응원 덕분에 한 걸음 더 내디딜 힘을 얻었는데요. 그렇게 영탁은 2016년 누나가 딱이야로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습니다. 함께 음악을 하던 친구들이 뽕필이 있다며 트로트를 권유하기도 했고 가수 활동을 쉬던 중에 트로트 작곡을 시작하면서 흥미를 갖게 됐기 때문이었죠. 흥이 많고 낙천적인 자신의 성격에도 잘 맞을 것 같았다는데요. 영탁은 누나가 딱이야에 이어 우리 정말 나쁘다로 서정적인 트로트를 선보이며 활동하다가 2018년 KBS 아침마당에 출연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뛸 듯이 기뻤지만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요. 함께 기뻐해 주시던 아버지가 갑작스레 뇌경색으로 쓰러진 것이죠. 아버지는 이 일로 몸의 왼쪽이 마비되는 후유증을 얻게 됐는데요. 아버지는 재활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도 계속 영탁을 응원했고 영탁은 그런 아버지에게 힘이 되기 위해서라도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영탁은 2019년 발표한 자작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가 히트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신선하고 흥겨운 트로트로 여자친구가 거짓말을 하고 다른 남자와 클럽에 갔던 경험을 녹여낸 코믹한 곡이었죠. 네가 왜 거기서 나와의 성공으로 영탁은 방송 출연도 하고 자신의 노래가 TV에서 배경음악으로 쓰이는 것을 들으며 뿌듯해하기도 했지만 영탁의 성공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영탁의 비상은 바로 다음 해 TV조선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자마자 시작됐습니다. 3옥타브를 넘나드는 가창력이 있었지만 널리 보일 무대가 없던 영탁이었으니 당시 무대가 얼마나 그리웠을까요? 영탁은 그 한을 떨쳐내듯 첫 무대에서 나훈아의 사내를 부르며 그의 실력이 전국적으로 알렸습니다. 수많은 팬이 생긴 건 당연한 수순이었죠. 특히 1대1 매치에서 선보인 막걸리 한 잔은 삶의 애환이 담긴 가사를 시원스러운 가창력과 구성진 가락으로 소화해 인기를 끌었는데요. 영탁이 진을 차지한 1대1 매치 무대는 미스터트롯에서 가장 사랑받은 무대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결국 준우승을 차지한 영탁은 잘 키워주셔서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가수를 시작하고 이렇게 큰 상을 바치는 게 처음입니다. 온 국민이 힘든 시기인데 좋은 에너지와 음악을 전해드리는 가수들로 나아가겠습니다. 라며 벅찬 소감을 전할 수 있게 됐는데요. 실제로 영탁은 힘든 시절부터 장민호를 알고 지냈습니다. 수입도 없고 힘든 시절 옷도 사고 밥도 먹으라고 만날 때마다 20만 원, 30만 원씩 줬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행사할 때 제일 적게 받은 페이는 못 받은 적도 많고 각종 특산품으로 대신 받은 적도 많은데 첫 행사비는 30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름값하고 옷 사면 마이너스였죠. 나중에 방송하며 인지도가 생기자 회사에서 알아서 행사비를 올렸지만 이전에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영탁의 또 다른 은인은 고인이 된 송해 선생님인데요. 송해 선생님께 은혜를 입었는데 전국 노래자랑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꿈과 같은 무대입니다. 영탁이 첫 출연에도 잘 챙겨주셨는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로 재출연했을 때도 기억해주셨고 수많은 관객들 앞에서 영탁을 외치며 재치있게 노래를 소개해 주셨는데 그 순간을 잊을 수 없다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죠. 또한 영탁은 결혼은 생각 없다며 팬들도 싫어해서 결혼을 안 한다고 하는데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후 활발히 활동한 게 5년인데 38세부터 일복이 들어왔다 보니 아직까지는 결혼 생각이 없다고 하죠. 그러니 팬분들도 한시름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늦게 스타가 된 만큼 지금처럼 겸손하고 실력이 짱짱한 스타가 된 게 아닐까요? 영탁이 해낼 앞으로의 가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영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TV였습니다.